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오 년도 예, 삼월 오일, 삼월 오일입니다. 예, 지금 시각은 예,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아, 이렇게 지금 서해바다에 예, 해가 지금 지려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해가 있는데요. 해가 지-, 아직 있는데 구름이 있어 가지고 야리꾸리한 노을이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야, 이런 노을을 한번 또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이런 노을은 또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 예. 해와 달이 사랑하는 남자에게 보여주는 서해바다의 예, 이십오 년도 삼월 오일 일수로 따져가지고 예, 육십사 일째 되는 날 저녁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평소와 다르게 배가 세 개가 있습니다. 배가 여기 큰 거가 하나가, 여기 배가 하나 큰 게 여기 있네요. 하나, 여기 둘, 셋. 예, 아, 이번 주는 내내 날씨가 흐렸잖아요. 막 눈 오고 강원도, 예, 강원도 눈 오고 서해바다도 막 눈발 날리고 그랬거든요. 예, 이제 그런데 오늘 수요일 날, 수요일 날 접어들어 가지고서 구름이 약간 비껴나면서 이렇게 지금 맑은 하늘이 약간 보이면서 노을을 지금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야, 멋있죠? 이야, 이십오 년도 삼월 오일 육십사 일째 되는 날 드디어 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해가 나왔습니다. 예, 여기 지금 드디어 해가 나왔죠? 야, 해넘이 선셋, 영어로 선셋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하나 영어 배웠어요. 아, 이거 보십시오. 이십오 년도 삼월 오일 날 오전에 흐리고, 예, 구름 잔뜩 끼고, 예, 그랬었는데, 예, 지금 저녁 여섯 시 반을 향해 가고 있으면서 예, 구름이 거친 부분이 이렇게 보이면서, 어, 그 사이로 해가 이렇게 지는 무렵에 지금 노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야, 햇살이 뜨겁습니다. 지금, 지금 시각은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야, 해가 이제 한 십 분 있으면 지평선에 닿을 것 같아요. 수평선에 닿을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아, 멋지죠? 서해바다, 당진과 참 태안과 서산, 예, 당진, 예, 바닷가 풍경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만 그러죠. 예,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야, 예쁘죠? 너무 예, 크로즈를 했나? 요 정도. 바다에 오니까 그래도 조금 바람이 차네요. 네, 모자를 예, 쓰고 있습니다. 예, 여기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번 주는 진짜 노을 보기 어려웠는데 수요일 날부터 이렇게 날씨가 조금 이제 구름이 걷히면서 해가 이렇게 저녁에 뉘엿뉘엿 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간만에 여기 이제 배가 세 척이 됐네요. 평소 이제 두 척만 있었었는데 큰 배 하나가 요 바로 앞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배가 이렇게 하나 큰 게 하나 생겼어요. 아, 아, 구름 속에 들어간다. 빨리 가자. 네. 아, 멋있죠. 이야, 이런 모습. 이십오 년도 삼월 오일 날 해지는 모습. 네. 감사합니다. 바람이 많이 의외로 예, 불어오는, 불어오면서 예. 아, 이렇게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추워가지고 예, 카메라가 바로바로 작동을 안 하네. 멋집니다, 여러분. 그래도 감사합니다.